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부족하다. 그곳에 소환할 수는 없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보호해 주십시오.
우리의 적은 프로토스입니다.
아, 그럼 다시 전장으로.
광물이 모자란다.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모자란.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하다. 동맹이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 광물이 더 필요하다.
제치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광물이 모자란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방어드론 가동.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광물이 더 필요. 업그레이드 완료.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광물이 모자란다. 동맹이 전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님 마시든가요. 아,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아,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모자라. 그곳에 소환할 수는 없다. 동맹이 전투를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연구를 완료했다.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아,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그곳에 소환할 수는 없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수정탑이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그곳에 소환할 수는 없다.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그곳에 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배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그곳에 소환할 수는 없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그곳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구하셨군요. 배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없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동력장 안에 그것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기지가 공격받고 벌이고 있다. 첫 번째 자손이 교전을 시작했다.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gasps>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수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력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아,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그곳에 소환할 수는 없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그곳에 소환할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그곳에 소환 적이 아군 탐사정을 공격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그곳에 소환할 수는 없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그곳에 소환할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전투를 벌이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시간 증폭 활성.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배시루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